자, 165번 문제 같은 경우에 알겠죠? Fx가 나와 있고 얘가 이렇게 나왔는데 얘를 새로운 함수 gx라고 이렇게 부르자. 알겠죠? 그럼 gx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얘는 뭐라고? 극한이고, 알겠죠? 극한값이고 얘는 뭐가 돼? 함수값이죠. 맞네. 자, 그래서 얘는 x가 2인 곳에서, 알겠지? 얘는 극한값이 없어. 따라서 얘는 어떻게 해서 불연속이야. 자, 한데 gx라고 하는 것은, 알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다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에다가, 알겠죠? Fx, 알겠죠? x 마이너스 2와 x 플러스 1을 곱해준 것이고 x가 2가 아닐 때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고 여기에 함수값이 3이니까 여기 fx가 3이죠. 맞나? 얘가 x equal 2일 때야. 알죠? 이게 뭐라고? 극한값. 얘가 뭐라고? 함수값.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해서 극한값과 함수값이 어떻게 해서 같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 분명히 극한값이 존재해야지만, 알겠죠? 우리는 어떻게 해서 함수값 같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선제 조건이죠. 그쵸? 그러면 x가 2일 때 어떻게 해서 이노마가 어떻게 0이 되니까 분자도 반드시 0이 돼야 돼. 그치? 그래서 얘들 2를 집어넣어서 b란 정리할 수 있겠지만, 알겠죠? 이렇게 2를 집어넣어서 4 플러스 2a 플러스 b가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 돼야 돼. 얘는 0이 아니잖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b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마이너스 b야. 이렇게 할 수, b가 한다 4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알겠죠? 어차피 조립제법에서 얘 인수를 찾아내야 되니까 그냥 여기는 어떻게 해서 소위 조립제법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 그냥 해도 되겠네. 알겠죠? 플러스 b가 될 거고, 얘가 2라는 인수를 꼭 가질 거야 라는 거지. 알겠죠? 그래서 2를 집어넣으면 1이 될 거고, 여기는 얼마가 돼? 곱해서 어떻게 2가 될 거고, 그럼 a 플러스 2가 되잖아. 여기 곱하면 2a 플러스 얼마? 4가 될 거고, 따라서 여기는 b 플러스 2a 플러스 얼마? 4가, 알겠지? 나누어 떨어져야 되니까 0이 되는 거잖아. 어차피 똑같은 거 나온 거야. 알겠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 얘가 바로 구해지니까, 따라서 limit x가 어디가 2로 갔을 때, 알겠지? 자, 위에 있는 요것이, 알겠죠? x-2와 x 플러스 a 플러스 2, 알겠죠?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x-2라는 놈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x 플러스 1이 되겠지. 얘 없어질 거고, 됐지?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면 여기 4 플러스 a가 될 거고 여기 2 집어넣으면 얼마? 3이 되겠죠. 요게 극한값이야. 그죠? 그럼 함수값을 찾아야 되잖아. 그냥 x 대신 2 집어넣으면 돼. 여기는 4 플러스 2a 플러스 b에다가, 알겠지? 3을 집어넣을 때 얘가 함수값이죠. 요 극한값 함수값이 같으면 돼. 알겠죠? 플러스 a, 알겠죠? 3이 될 거고 없어지고 약분될 거고 왼쪽에 오른쪽에 4, 왼쪽에 4 있으니까 없어질 거고 얘가 넘어가면 b equal 마이너스 a가 돼. 알겠지? 그리고 여기에서 b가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equal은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얘가 넘어가면 a equal 얼마가 돼? 마이너스 4. 그럼 a와 b는 부호가 반대다라는 뜻이니까 얼마? 4. 알겠죠? B 빼기 a는 결국 어떻게 해서 4에서 빼기 마이너스 4가 되니까 얼마? 8이 답이 되더라. 그래서 답은 4번이 답입니다. 자, 166번. 자, fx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고 기역에서 y축에 대해 x 대신에 마이너스 x 집어넣었잖아. Y축에 대한 대칭이야. 알겠죠? 그러면 y축에 대한 대칭 그래프를 하나 그리면 아주 간단하게 풀릴 것 같아. 알겠죠? 자, 그래서 좌표가 자, 이렇게 잡고 요거 두 칸을 1로 보고, 알겠죠? 자, 여기 얘는 여기 있는 거는 절대로 어떻게 해서 안 바뀌어. 알죠? Y축이 대칭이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기준점을 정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그림을 오른쪽으로 가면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이쪽으로 가겠죠? 맞네. 이렇게 가고 이렇게 됐죠? Y축이 대칭이니까 이렇게 색칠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그림. 알겠죠? 얘가 뭐라고? Y equal f의 마이너스 x 그래프야. 알겠죠? 자, 그러면 0에 대한 극한값은 얼마냐 라고 했을 때, 알겠죠? 0에, 이제 뭐야? 1에 대해서, 알겠죠? 1에 대해서 극한값은 당연히 0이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야. 자, 그 다음에 x 플러스 1하고, 알겠죠? Fx가 이렇게 했는데 x가 2인 곳에서, 얘는 다항함수니까 x가 2인 곳에서 연속이야. 그리고 2인 곳에서는, 알겠죠? 여기 2죠? 여기 연속이야. 그래서 연속 곱하기 연속은, 알겠죠? 당연히 연속이 되는 거야. 그게 맞는 말이죠. 이걸 확인하고 싶으면 그냥 확인하면 되죠. 알겠죠? 어떻게? 그냥 2의 좌극한, 2의 우극한, 2의 함수값 각각 구하면 되는 거죠. 여기 집어넣어도 다 똑같으니까 얘는 3, 3, 3 곱하기, 알겠죠? 여기서 2의 좌극한은 우극한 함수값 다 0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전부 다 0, 0, 0이 나오잖아. 그치? 맞나? 자, 그래서 뒤끝은 니은은 맞는 말이고, 뒤끝은 Fx라는 애하고 f의 마이너스 x라는, 알겠죠? 이거에 2의 좌극한, 2의 우극한, 2의 함수값 구하면 되는 거죠. 됐죠? 자, f에서 2의 좌극한은, 알겠지? 2의 좌극한은 2의, 0이구나. 자, 0에서 큰일 날 뻔했어. 0의 좌극한, 0의 우극한, 0의 함수값. 0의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알겠죠? 그 다음에 0의 우극한은 어떻게 해서 1이 될 거고, 됐지? 그것도 어떻게 해서 얘는 좌극한, 얘는 이렇게 하면서 우극한, 됐죠? 굳이 필요 없지만 합성할 때는 필요하다고 했죠. 그 다음에 0일 때 어떻게 돼? 0이 돼. 그쵸? 그 다음에 얘는 여기서 찾으면 돼. 0의 좌극한은 어떻게 해서 1이고, 0의 우극한은 마이너스 1이고, 함수값은 0이야. 그리고 얘 둘이를 더하면, 알겠지? 0, 0, 0이 돼서 극한값이 0이고, 알겠지? 함수값하고 같으니까 얘는 연속이 되는 거 맞는 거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답이다. 자, 167번에 1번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래. 알겠지? 그리고 요 구간에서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해서 1이라는 곳에서 함수값이 같아야 되겠죠. 다항함수 다항함수니까, 알겠죠? 요 경계를 빼고는 전부 다 어떻게 연속이 돼. 그리고 이거, 알겠지? 이 앞에 걸 어떻게 해서 요 괄호 안에 있는 거를 중에서 x를 없애려면 빼야 되지. 빼야 되면 주기, 더해야 되면 대칭. 알겠죠? 그래서 뺐을 때 얼마가 돼? 4가 되죠. 맞나? 그럼 4를 주기로 하는 그래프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3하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1하고, 알죠? 4 간격이니까 요 함수값도 같아야 돼. 요 두 가지 사실 가지고 푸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1을 집어넣으면 위에다가 1을 집어넣게 되면 a 더하기 1이 될 거고, 이 값과 여기에다 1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a 플러스 b가 될 거야. 그렇죠? 넘어갈까? 그러면 4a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서 식이 하나 나오지. 그 다음에 또 다른 식을 어디서 하냐면 여기에 F3이라는 값과 F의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이 같아. 알겠죠? 4라는 차이가 생기니까 주기성에 의해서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1은 여기에 해당되는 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3을 집어넣게 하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자, 넘어가면 여기는 8a가 될 거고, 알겠죠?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10이 되겠네. 여기는 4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빼면 a 구할 수 있겠다. 그치? 4a는, 알겠죠? 빼면 얼마? 마이너스 8이 되고, a는 어떻게 해서 마이너스 2가 돼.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을까? 마이너스 8이 될 거고 넘어가면 플러스 8이 됐어. 알겠죠? 그럼 마이너스 b는 6이 될 거고 b는 마이너스 6이 되네. 됐지? 그래서 fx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면 플러스 6x가 되고 b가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지? 맞네. 자, 여기에서 얘를 구해야 되는데 얘 어떻게 해당되는 값이 여기 범위 없잖아. 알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서 사간격을 똑같다며. 그래서 4씩 줄여나가는 거죠. 알겠죠? 됐어요? 맞나? 그러면 얘는 4의 배수라고 하는 것이, 알겠죠? 뭐냐 하면 10의 자리와, 알겠죠? 1의 자리가 빵빵이나 아니면 어떻게 4의 배수가 되면, 알지? 우리는 어떻게 4의 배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거랑 같은 애가 뭐냐 하면 f의 얼마가 돼? 90 얼마? 8이 되겠죠. 사간격이면 같잖아. 그런데 4의 배수가 아니야. 그쵸? 맞나? 4의 배수보다 이만큼 어떻게 해서 적은 아이 또는 이만큼 많은 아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계속 어떻게 해서 쭉쭉쭉쭉쭉 줄여나가면, 알겠지? 이 범위에서는 4의 배수, 알겠죠? 보다 이만큼 작거나 큰 거, 알겠지? 또는 이렇게 될 건데 얘는 없고 얘는 이 범위 안에 들어가잖아. 어디에 들어가? 여기에 들어가죠. 알겠죠? 여기에 들어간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다가 숫자를 집어넣는 거죠. 뭐를? 2를. 알겠죠? F102가 바로 F 얼마가 돼? 2가 되니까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알겠죠? 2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12 마이너스 6이 될 거고, 그러면 12 빼기 10이니까 얼마가 돼? 2가 답이 된다. 자, 2번이야. 자, 여기 되어 있지? 자, 요거 x 없애려면 빼야 되지. 빼야 되면 주기야. 알겠죠? 그리고 뺐을 때 얼마? 4잖아. 4라는 어떻게 해서 주기를 가지는, 알지? 사간격으로 똑같다. 이런 얘기고, 여기 보면 어떻게 해서 1하고 5하고 사간격이지. 그리고 연속이 되면 얘 다항함수 다항함수니까 2 빼고는 다 어떻게 해서 뭐가 된다고? 연속이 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x가 2일 때, 알겠죠? 연속만 되면 되는 거죠. 그 말은 2일 때 함수값이 같으면 되지. 2 집어넣으면 5 빼기 4가 되니까 얼마? 1이 될 거고, 여기는 2 집어넣으면 어떻게 해서 2a 플러스 얼마? B가 될 거니까 결과적으로 2a 플러스 b가 뭐가 되면 돼? 1이 되면 되겠지. 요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1을 집어넣었을 때, 알겠죠? 5 빼기 2가 돼서 얼마? 3이 될 거고, 5를 집어넣으면 5a 플러스 b, 얘도 어떻게 같아야 되는 거죠. 아시죠? 자, 그래서 5a 플러스 b가 얼마? 3이야. 이런 얘기죠. 빼자. 마이너스 3a가 되고 얼마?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a는 어떻게 해서 3분의 2가 될 거야. 그쵸? 그러면 얘는 3분의 4니까 알겠죠? b는 마이너스 3분의 1을 하면 되겠네. 그치? 자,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F11이라고 하는 것은 사각형이니까 F 어떻게 4를 빼면 7과 같은 거고, 알겠죠? 얘는 또 F에 어떻게 3과 같을 거야. 그렇죠? 맞니? 자, 그럴 때 3은 여기에 들어가죠. 맞나? 그래서 A가, 알겠죠? 얼마야? 3분의 2x고 B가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는 거죠. Fx가. 알겠죠? 3을 집어넣게 되면 찍찍해서 2 빼기 3분의 1이 되고, 따라서 어떻게 해서 3분의 6에 3분의 1 빼면 3분의 5가 어떻게 해서 답이 되겠네. 자, 168번에 1번이야. 절대값 들어가서 어떻게 조금 힘들긴 한데, 알겠죠? 일단은 얘는 어떻게 연속적인 함수가 아니라는 게 눈에 보이죠? 알겠죠? 이거와 여기에서, 그치? 그런데 gx라는 함수는 연속인 다항함수야. 알겠죠? 따라서 둘이 곱한 거, 알겠죠? 둘이 곱한 거에 연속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1과 3에서만 연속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f, 알겠지? x를 여기 주고 여기에 gx를 이렇게 주고, gx는 일단은 어떻게 해서 ax의 제곱, ax 제곱 할 필요 없죠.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두자는 얘기죠. 그리고 1의 좌극한, 1의 우극한, 1의 함수값, 알겠죠? 이렇게 되면 여기는 1의 좌극한입니다. 1의 좌극한은 2가 될 거고 1의 우극한은 1이 될 거고 함수값은 2가 돼서 결국 요거 요거 같은 거죠. 알죠? 얘랑 얘랑 같을 거니까 여기는 G1이 될 거고 여기도 G1이 될 거야. 알겠죠? G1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돼. G1은 얼마가 돼? 1 더하기 A 더하기 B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얘 둘이 이렇게 곱하잖아. 그러면 2G1에서 빼 이꼴 어떻게 해서 G1이 될 거고, 그러면 2G1에서 빼기 G1이 되면서 0이 될 거고, 그러면 G1은 얼마가 돼? 0이 되겠죠. 맞나? 그래서 얘가 얼마? 0이야 라고 해서 식이 나올 거고, 그럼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식 하나 나오겠죠. 똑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fx 그 다음에 어떻게 gx 이렇게 적어주고 3의 좌극한, 3의 우극한, 3의 함수값, 알겠죠? 요 세 개가 다 같으면 되겠죠.
3의 좌극한은 1이고 3의 우극한은 이렇게 다가가니까 플러스 2가 될 거고 3의 함수값은 2가 돼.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에다가 3 집어넣으면 G3이 되는 거죠. 알겠죠? 됐죠? 여기도 어떻게 해서 G3이 될 거고, 그래서 둘이 곱한 것이, 알겠죠? G3에서, 알겠죠? 1을 곱한 거랑 그 다음에 2G3, 알겠죠? 이렇게 곱한 거랑 같아야 될 거고, 그럼 G3은 얼마가 돼? 0이 될 거고, 3 집어넣으면 9 플러스 3A 플러스 얼마? B equal 얼마? 0이야. 그쵸? 그러면 3A 플러스 얼마? B equal은 마이너스 9 이렇게 될 거고, 됐죠? 뺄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2a가 될 거고, 여기 빼면 플러스 8이 됩니다. 그래서 a는 어떻게 해서 마이너스 4야 이렇게 나오겠죠. A가 마이너스 4면 b는 어떻게 3이 돼야 되겠죠? 아니, b는 3이야. 따라서 gx라고 하는 것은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지. 됐죠? 맞나? 자, 2를 집어넣습니다. G2를 집어넣으면 4 마이너스 8 플러스 3이 돼서 마이너스 4에다가니까 마이너스 1이 답이 되겠네. 자, 168번에 2번입니다. 자, 다항함수 gx, fx는 오른쪽 그림 같아. 알겠죠? 어디서 끊어졌어? 여기와 여기서 끊어졌지. 알겠죠? 극한값도 존재하지 않아. 따라서 연속이 아니야. 그리고 다항함수 gx는, 알겠죠? 찾아야 되는데 다항함수니까 모든 x에 대해서 다 연속이 되겠지. 그런데 여기는 무한대가 나오죠. 분모에 무한대가 나면, 알겠죠? 무한대 분의 무한대 꼴이 나오면 어떻게 해서 동차가 되었을 때 극한값을 가진다. 알겠죠? 물론 낮은 차수가 되면 0이란 극한값을 가지는데 0이 아닌 극한값을 가진다는 것은 동차가 되는 거죠. 그래서 gx는 2차란 얘기고, 알겠죠? gx라고 하는 게 2차가 될 거고, 알겠죠? 그 다음에 최고차의 계수가 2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2x의 제곱이고 나머지는 모르니까 ax 플러스 얼마 b 이렇게 두면 되겠죠. 됐어요. 그리고 난 뒤에 fx하고, 알겠죠? 그 다음에 gx 이렇게 두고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에 좌극한, 마이너스 1에 우극한, 마이너스 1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맞나요? 1에 좌극한, 마이너스 1에 좌극한은, 알겠죠? 2가 아니고 1이구나. 자, 1이 될 거고, 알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마이너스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러면 gx는 어떻게 해서 결과적으로 똑같아야 되니까, 자, 일단은 g1이 될 거고, 여기도 g1이 될 거고, 여기도 g1이 될 거라고. 근데 얘 둘이를 곱해 달라며, 알겠죠? 그럼 얘는 둘이 같으니까 굳이 G1의 니꼴은 마이너스 G1이 될 거고, 됐어요. 넘어오면 2G1은 얼마가 돼? 0이 될 거고, G1은 얼마가 돼? 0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똑같은 방법으로, 알겠죠? 똑같은 방법으로 fx 적어주고 gx 적어주고, 알겠죠? 마이너스 1에 좌극한, 아, 이제 플러스 1이죠. 여기에 극한값을 구할 거니까. 자, 그래서 1 플러스, 첨자로 적어야죠. 1 플러스 1 마이너스 1의 함수값입니다. 됐죠? 그러면 1의 좌극한입니다. 1의 좌극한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1의 우극한은 0이 될 거고, 1의 함수값도 0이 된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gx는 여기다가 어떻게 1을 집어넣으면, 알겠지? g1이 될 거고, 여기도 g1이 될 거고, 여기도 g1이 될 건데, 알겠죠? 곱하면 얘는 다 0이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g1이 얼마? 0이니까 g1은 얼마? 0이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겠죠. 됐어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이라는, 여기 마이너스였죠? 마이너스 1과 1이라는 값에서, 알겠지? 뭐냐면 0이라는 값이니까 gx는, 알겠죠? 맞나? 자, 어떻게 되냐면 A와 B, 이것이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서 뭐냐면 이것의 인수잖아. 그러면 2를 끄집어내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2고 1과 마이너스 1이 약수니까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 이렇게 가면 되겠네. 그쵸? 맞네. 그리고 알겠죠? 뭘 구하라고? G4를 구해달라는 얘기잖아. 그럼 G4는 알겠죠? 2 곱하기 여기는 2 집어넣으면 3이 되고 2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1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맞나? 그래서 얼마가 돼? 얘는 4를 집어넣는데 뭐 잘못됐나? 4를 집어넣었지? 아휴, 잠이 오나 보다. 4 집어넣으면 여기는 5가 되고 여기는 3이 되고, 그래서 얼마가 돼? 30이 답이 되겠네.